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찾아주셔서. 오늘 우리는 타갈로그의 여기 사실은 이라고 발음이 됩니다. 타갈로그에서. 그런데 영어적 발음으로 그냥 I, I 동사라고 하겠습니다. 사실은 I가 접두사예요. 그래서 알파벳과는 다른데 이 동사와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오늘도 강의는 조원일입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할까요? 이 I 동사, I가 접두사라고 그랬죠. 어근이 있고 어근 앞에 이 따갈로그에서는 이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런데 그냥 편의상 I 접두사가 오면 이제 I 동사를 만들고 이 I 동사도 모두 수동사가 되는데 중요한 점입니다. 여기도 그 어근의 첫 글자가 보통 자음일 때가 많아요. 그리고 자음일 때와 또 모음일 때 변화가 다릅니다. 그래서 늘 말하지만 타갈로그는 동사의 변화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변하는지 좀 살펴볼까요? 어근이 있어요. 어근에 I를 집어넣으면 원형이 됩니다. 원형. 그래서 조동사와 결합을 하거나 명령문에 쓰이고 이제 과거가 될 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어근의 첫 단어가 어근의 첫 단어 여기 R로 되어 있는 R은 이제 영어로 root란 단어죠. 어근 그 철자 뒤에 in이 들어가요. In. 그래서 어근의 첫 자음 뒤에 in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과거가 되었을 때 그렇게 되고 현재가 되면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어근 거기 하나 더 단어가 쓰이게 되고 이게 좀 어려워 보이죠. 그 다음에 맨 위에 그 어근에 이가 왔다고 했는데 I 동사 거기서 한 번 더 겹쳐 써주면 그래서 root 어근의 첫 단어를 한 번 더 겹쳐 써주면 미래형이 되는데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이제 실제 구체적인 예를 가지고 살펴보십시다. 네, 먼저 여기 I 동사는 수동사예요. 가장 단순한 형태입니다. 뭐가 되다 이런 뜻이에요, 사실은. 근데 여기 어근은 tapon, tapon은 뚜껑입니다. 뚜껑, 덮개. 근데 이제 동사로 이 I를 집어넣어요. itapon. 그러면 버리다 이런 뜻이에요. 버리다, itapon, 버리다. 이건 원형이라고 해서 조동사와 함께 결합해서 버릴 수 있다라든지 버려야만 한다 이렇게 조동사와 결합할 때, 그렇지 않으면 명령이나 제안할 때 쓸 수 있어요. 너에게 버려라 한다든가 우리가 버리자 한다든가 그럴 때 명령이나 제안 아니면 조동사와 결합하여. 보통 문장은 이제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쓰게 되는데 제가 늘 강조하지만 보통 책에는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 이런 순서로 공부를 해요. 거의 모든 책이.
근데 제가 그렇게 보니까 공부가 너무 어려웠고, 그래서 학생들에게 정말 잘 이해하기 쉽게 곰곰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과거를 먼저 공부하는 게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가? 아까 말했지만 아까 표에 나온 것처럼 첫 자음 그 뒤에다가 in을 집어넣어요. In. 그래서 ittapon인데 따, 따, 따인데 tina 이렇게 되는 거예요. Itinapon, itinapon. 버렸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itapon의 따가 tina가 되는데 다시 따를 한 번 더 쓰면 itina 하고 다시 tapon. 네, itinatapon, itinatapon. 그러면 버린다. 아까 itapon에 그 따를 한 번 더 겹쳤으면 itatapon, itatapon 이러면 버릴 것이다. 근데 제가 이게 매 동사 할 때마다 말하지만 그 원형도 조동사와 같이 쓰거나 또 많이 설명 안 하죠. 강조합니다. 명령이나 1인칭의 경우 제안에 쓰인다 그랬고, 보통 문장, 과거, 그보다는 과거는 영어에서 과거도 있고 과거 진행도 있고 과거 완료도 사용되고 현재 완료 속에도 과거 뜻이 포함되어 있고 12가지 시제가 되잖아요. 타갈로그는 그냥 이렇게 세 가지예요. 과거, 현재, 미래. 그래서 어떤 동작이 끝난 거면 그건 과거형으로 써요. 이 경우 itinapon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직 안 끝난 거, 지금이라는 개념보다 안 끝난 동작, 그때 현재를 씁니다. 그래서 안 끝난 동작 현재 중에는 진행되는 동작도 포함되어 진행형도 그냥 이렇게 쓰고 그냥 현재도 현재고, 그래서 타갈로그에서는 시제 하나하나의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 다음에 미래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발생되지 않은 동작 또는 계획 중인 동작 이런 것들도 할 것이다. 네, 계획적인 동작 이런 것들도 미래 형태로 쓰게 됩니다만, 오늘 I 동사는 그 I 다음에 그 자음 바로 뒤에 in이 삽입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ita에서 itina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한번 중첩하여 itinata 한번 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예 in을 집어넣지 말고 ita의 따가 itatapon, itatapon 해서 버릴 거다. 네, 살펴본 것처럼 itapon 이렇게 따 자음 뒤에기 때문에 itinapon 이렇게 바뀌는데, 이번에 모음 이아 이렇게 모음이 올 때는 in이 아니라 니로 바뀝니다. Inialok 아시겠어요? 앞쪽에는 예를 들어 itapon이 itina, tina, in이 왔는데 tina, 이번에 ialok 모음에는 inialok, in이 아니라 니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Inialok, 어렵지 않아요. 조금 따 그럴 때는 띠나 ini 오고 ialok 할 때는 inialok, 니가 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변화를 설명드리면 이렇게 ialok 제공하다, 바치다 이렇게 되는데 ialok 거기에 모음일 경우는 니로 바뀝니다. 아까는 in 했는데 옆에 in, 이번에는 니로 바뀌는 겁니다. 발음상의 이유로 모음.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반복을 해주면 ini 한 다음에 그 오자는 뭐 root기 때문에 root, 그 첫음이 한 번 더 온다 이런 뜻이에요. 네, 한 번 더 반복이 되어집니다. Ini 다음에 다시 한번 반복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원형 ialok 그 원형에서 다시 한번 첫 단어가 강조되고 반복이 되어 iaalok, iaalok 해서 중요한 것은 I 동사도 in 동사처럼 in자가 이동을 해요. 자음 뒤로 와서 taponi itina가 되는데 ialok처럼 명사일 때는 inialok처럼 니로 바뀝니다. Ini, 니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현재를 만들 때는 한 번 더 첫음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 미래는 저 원형에서 첫음을 강조하여 itaponi, itataponi 되고 ialok이 iaalok이 되고요. 그리고 hula도 inihula, 현재는 inihuhula, 그리고 미래는 ihuhula. 이것은 이제 H라고 왔지만 모음의 성격이 포함되고 발음상의 이유로 이렇게 inihula로 사용됩니다. 그러면 I 동사. 네, 왜냐하면 따갈로그는 E라고 발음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E란 알파벳 A, B, C, D, E 혼동될까봐 I 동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쓰이죠? 네. 그것은 일단 동사니까 뭐를 해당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동작, 그 목적 동작 위에 또는 그 대상에게 하는 동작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고 보통 그 막동사가 있어요. 내가 뭐를 하다, 막동사. 그거와 반대 상응하는 동사로서 뭐가 되다. 그러니까 내가 영어를 공부하다 하면 막동사가 있는데 공부되다 이럴 때 보통 I 동사들이 쓰여서 iakyat, iakyat, akyat은 일어남 또는 올라감 해서 이렇게 iakyat 동사로 쓰면 싫다, 태우다 이런 말이 있어요. Alok, 제공, 받침 이런 말이 있는데 ialok이 되면 제공하다, 드리다 이렇게 되고 sakay, sakay, sakay는 승객 또는 탑승 이런 말이 있어요. Sakay, 탑승, 타는 거 또는 승객 이런 명사인데 이제 isakay 하면 태우다, 올리다.
Tapon, 뚜껑입니다. 덮개. 그런데 이제 itapon 하면 버리다입니다. Ihula, hula가 예언인데 뭐를 예언하다 이럴 때 ihula 이렇게 이 I를 써서 발음은 이로 되지만 이런 동사들이 뭐를 하다를 수동으로 표시해주는 동사들이 I 동사예요. 때로는 이 I 동사가 혜택을 받는 사람에게 초점이 되고 그를 중심으로 하여 ang을 붙여서 쓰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누군가, 사람이나 또는 다른 무언가를 위하여 하는 동작에도 이 I 동사가 사용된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실제 지금 예문들을 좀 보실까요? 네, I 동사 예문으로 itapon, itapon 여기는 원형이 쓰였으니까 조동사와 결합을 할 때 버릴 수 있다라든지 또는 버려야 한다 이렇게 조동사와 결합할 때 아니면 명령이에요. 버려라. 우리가 1인칭에 쓰이면 버리자. 그때는 제안이에요. 이렇게 원형 쓰는 경우를 잘 설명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지금 알아두면 좋아요. 조동사와 함께 결합을 하여 문장에 결합된 형태로 쓰일 때 또는 1인칭에게 명령, 상대방에게 명령, 우리 1인칭이 우리가 그러면 하자, 제안에 쓰이는데 오늘은 버려라. 버려라 뭐를, 뭐를 하니까 이것을 해서 ito가 왔나 보다. 그러면 안 되고요. 네, itapon은 버려라 라고 번역이 되지만 사실은 타갈로그로는 버려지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무엇이 버려지는가? 무엇이 보통 주어에 쓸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와요. 그래서 ito는 그것을, 이것을 아니라, 이것을 아니라 이것이 버려져라 이런 뜻이에요. 이것이 버려져? 좀 이상하죠? 그것이 원래 타갈로그 사람들의, 필리핀 사람들의 머릿속에 있는 개념이고요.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알려줄 때는 이거 버려 그 뜻이에요. 근데 누가 버려요? 내가. 내가. 그 주어군요. 영어의 그 주어란 말과 또 달라요. 그래서 저는 여기 행위자라고 말해요. 이렇게 수동문에서 행위자를 말할 때는 보통 능동문에 쓰는 주어 형태를 쓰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ako인데 ako를 쓰거나 내가 ikaw 쓰면 안 되고 ng form이라고 해요. Ng form. 내가 할 때는 ko, 내가 할 때는 mo. 그래서 itapon mo, 너에 의하여 버려져라. 뭐가? 그것이. 그러니까 내가 주어고 그것이 주어고 이것도 아니고 그것을 목적어 막 이렇게 헷갈려서 그게 아니라 버려져라 뭐 중심어 점어 ito 뭐에 의하여. 그래서 행위 표시, 수동문에서의 행위 표시 ng form 이렇게 이해하셔요. 그래서 그것이 너에 의하여 버려져라. 어디? Sa basurahan, 쓰레기통에. Sa, sa는 영어의 많은 전치사 in, on, at, to 뭐 그런 모든 전치사를 그냥 전부 타갈로그에서는 sa로 해버립니다. Sa는 쓰레기통에 버려라. 다시 한번 번역은 그렇게 되어도 이런 느낌이 들어있습니다. 단 saan mo itinapon ang basura.
Saan 어디에, 동사는 itinapon. 아까 말했지만 자음 뒤에 in이 들어와서 itinapon, 그렇죠? 버렸다, 버렸다. 근데 물론 물어보는 의문 문장이니까 버렸니? 버렸니? 버렸니 하지 마세요. 원래 필리핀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버려졌다예요. 뭐가요? 뭐가요? 그래서 번역은 쓰레기를 이렇게 번역을 해도 뭐가요? 가요? 그래서 초점어, 중심어, ang이 오게 됩니다. Ang basura. 쓰레기가 버려졌다. Saan. 어디에 버려졌냐? 근데 누구에 의하여 버려지죠? 이때는 보통 때의 주어가 아니라 그 ng form 주어가 쓰여요. 다시 다른 곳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은 동사 중심이니까. 그래서 saan mo itinapon ang basura. 쓰레기가 ang 너에 의하여 mo 어디에 버려졌니? 다음 Isinakay nila ang kahon sa kanilang kotse. Isakay, isakay 이건 올리다 에서 싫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isa sa에서 isina가 되어 실었다, 실었다. 번역은 그렇게 되어도 뭐라고요? 수동사, I 동사, 수동사. 그래서 실려지다. 뭐가 ang kahon. 그래서 ang자가 여기 와서 상자가 실려졌다. 누가 실었나? 그들에 의하여. 행위자 ng form nila. 니 ng form ng 하니까 보이죠 좀. 일반 명사가 오면 뭐 aso에 의하여 하면 ng aso가 됩니다. 근데 상자에 의하여 그런다면 ng kahon. 근데 그들에 의하여, 그들은 보통 sila예요. 여기 ng form이라 nila가 된 겁니다. 그래서 상자가 그들에 의하여 실렸다. 어디에? Sa kanilang kotse. 그들의 자동차에 실렸다. 근데 번역은 상자를 실었다예요. 보통 때 를은 ng이에요. 그래서 나는 따갈로그를 공부합니다. 나는 공부합니다. Ako. 보통 나는 ako예요. 근데 공부하고 있다. 그러면 ako ay nag-aaral. 따갈로그를 ng Tagalog입니다. Ng Tagalog. 근데 상자를 했는데도 ang이 온 것은 동사가 수동사여서 그렇게 알아두고 번역은 상자를 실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 Inakyat ko ang kahon sa kwarto. 여기 akyat 하면 탑승 또는 올리는 것 이런 것이 akyat. 근데 iakyat, iakyat 그러면 올려보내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모음이니까 모음 앞에 in이 아니라 아까 in이 아니라 ni가 돼요. Inakyat. 그 다음에 내가가 ako가 아니라 <laughs> ko가 온 거예요. 행위자 표시. 그럼 뭐가 올려보내졌어요? 그래서 ang kahon. 번역은 상자를 올려보냈다 하지만 그 다음에 sa kwarto. Kwarto는 방이에요. 방에 올려줬다? 근데 올려진 거니까 그 방이 2층 방이라는 것이 여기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원래는 상자가 나에 의하여 올려졌다.
근데 번역은 자연스럽게 상자를 올려보냈다. 이렇게 공부해가지고는 따갈로그 안 늘고 나중에 문장을 봐도 이해도 안 가요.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이상하게 하는 그 방법으로 접근을 해서 능숙해져야 됩니다. 다음, Inihula ng Biblia kung kailan darating ang Mesiyas. 네, inihula ng Biblia kung kailan darating ang Mesias. 여기 hula는 예언인데 ihula 그러면 예언하다 뭐를요? 예언하다 뭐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언되다예요. 그런데 오늘은 ang이 없는데 ang은 명사와 함께 이렇게 쓰이는 거인데 오늘은 kung iya가, 그래서 kung iya 언제 일런지, 누구 일런지, 또 왜 일런지 이럴 때 전부 kung이 와요. 원래 kailan 언제라는 의문사인데 언제 일지, 언제 일지가 이렇게 알려 예언되다. 그래서 kung kailan darating 올 것이다. 누가, 누가. 그래서 ang Mesiya, 메시아가 올 것일지 그것이 예언되어 있다. 성경이 예언한 거죠. 성경이 보통 때 성경이 그러면 중요하다 뭐 이렇게 한다면 mahalaga ang Biblia입니다. 근데 ang이 아니라 왜 nang이 와요? 아까 말했지만 수동사에서 성경에 의하여 주어라기보다는 행위자를 표시하여 ng form이. 그 ng form이라는 게 이거예요. 이렇게 행위자 수동에서 보통 때 능동태에서 말할 때는 ng 그러면 뭐를입니다. 뭐를. 예를 들어 내가 읽었다. Nagbasa ako ng Biblia. 읽었다. 그런데 이렇게 성경이 읽어지다 수동사를 쓰면 binasa, binasa ko ang Biblia. 그래서 능동상가 수동상가에 따라서 이렇게 ang이 되고 nang이 되고 그 다음에 ako가 ko가 되고 이것 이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I 동사 또는 오늘 I 동사 수동에 사용된 것, 수동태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수동 문장에 사용된 수동사들은 뭐가에 해당하는 것이 ang인데 번역은 을로 해주고 오히려 누가 하는 것은 행위자 표시 ng form, 오늘처럼 ng Biblia, ako가 아니라 ko, 또 내가 ikaw가 아니라 mo, 그들이 보통 때 sila 하는 거지만 오늘 nila 이렇게 오고 있는 거예요. 참 중요한 것들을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잘 이해되시면 아주 훌륭한 타갈로그를 공부할 수 있고 아마 즐겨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 주의를 기울여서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리핀 인구 중에 타갈로그를 말하는 사람이 사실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도 한국말을 이해한다면 제 설명 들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줄 믿고 그들이 알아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전합니다. Salamat sa iyong atensyon. 여러분 주의를 기울여 주셔서 감사하고 함께 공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다른 강의로 여러분 모두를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